간이역 정진수. 행구동 저수지 오솔길 따라 걸어가면 숲속 광장 사람 없는 대합실 긴 의자에 청솔모 한 마리 영무 원인양 졸고 있습니다. 열차 시간표에 멎어버린 기적소리 그리운 듯 물끄러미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입니다. 눈 맑은 아이와 젊은 아버지가 출발하긴 너무 이른, 멈추기엔 아직 이른, 황금빛 눈부신 청운의 역을 지나 붉은 신호등 졸고 있는 정지된 간이역. 아, 어느새 이곳까지 왔을까? 여기는 우리의 반곡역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임상현 소설가입니다. 오늘은 문예사조를 통해 등단한 정진수 시인님의 시 간이역을 낭송하면서 오늘의 삼 분 생활 한자를 열어가고자 합니다. 사대부입니다. 역사 용어입니다. 문무양반의 일반적인 총칭을 뜻합니다. 또는 벼슬이나 문벌이 높은 사람을 뜻합니다. 쓰임새를 봅니다. 사대부 집안의 자손, 사대 사상, 세력이 강한 나라 또는 사람을 붙쫓아 의지하려는 사상을 뜻합니다. 쓰임새를 봅니다. 사대 사상에 젖어들다. 사대석, 능을 보호하기 위해 병풍석 대신으로 서는 돌을 뜻합니다. 사대 성인, 동서고금의 어뜸가는 네 성인을 말하는 것으로 보통 예수, 소크라테스, 석가모니, 공자를 말하며 여기서 소크라테스 대신 마호메트를 넣기도 합니다. 사성이라고도 합니다. 사대 육신, 사대로 이루어진 사람의 온몸, 곧 팔, 다리, 머리, 몸뚱이를 말합니다. 쓰임새를 봅니다. 사대 육신이 멀쩡한 사람이 빌어먹고 다니느냐?
사대 제자, 불교 용어입니다. 석가모니의 어떤가는 네 제자를 말하는 것으로 수보리, 가전연, 가섭, 목건련을 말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내용이 좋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